4월 30일. 1. 무엇이 잘못인지 정확히 구체적으로 인식시킨다. 2. 스스로 알아차릴 시간적 여유를 준다. 3. 타이밍에 맞게 그때그때 꾸짖는다. 4. 남의 면전에서 꾸짖지 않는다. 5. 반성했을 때에는 칭찬한다. 백만장자가 되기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백만장자가 된 다음에 무엇을 하겠다는 바로 그 무엇이 있어야 한다. 그것이 꿈 너머 꿈이다. 꿈이 있으면 행복해지고 꿈 너머 꿈이 있으면 위대해진다. 고도원의 꿈 너머 꿈 중에서 그냥 자기의 일을 계속해 나가고 나머지는 순리에 맡기는 것이 최선입니다. 그 다음 마지막 걸음은 신께서 옮겨놓으십니다. 데이비드 호킨스의 호모 스피리투스 중에서 모두의 의견이 비슷하다는 것은 아무도 머리를 쓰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.